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 테슬라 관련주이자 고효율 자성소재업체 아모그린텍에 대한 매매 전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재생에너지와 이에스의 모멘텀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상으로는 상승 추세 전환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차전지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는데 그로 인해 아모그린텍 역시 상승을 유지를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되어 있던 가격은 칠천오십 원입니다. 따라서 칠천오십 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정확하게는 칠천 원 돌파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이전에 저항으로 형성이 되어 있던 칠천팔백오 단기적인 목표가가 되고요. 조정을 받을 경우 최근에 상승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육천육백 원을 손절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쇼츠에서 언급드렸던 종목은 리뷰 앤 프리뷰에서 에이에스 진행을 하고요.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